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실행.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지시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Yes, Commander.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개시. 전기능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Yes, Commander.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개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Yes, Commander.
지루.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Operation 정상 가동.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실행하겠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진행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실행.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Yes, Commander. 명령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완료되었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개시.
전부 쓸어버리겠어. 전방을 살펴라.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실행하겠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대기 중. 작업 진행합니다. 명령 실행. 작업 진행합니다. 지시 대기 중. 작업 개시. Operation 정상 가동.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대기 중. Yes Commander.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Yes Commander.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필요합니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Operation 정상 가동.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Yes Commander. Operation 정상 가동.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부족합니다.
지시 대기 중. 작업 개시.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데이터 수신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데이터 수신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지시 대기 중. Yes Commander. 데이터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기능 이상 없음.
쿼크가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쿼크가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실행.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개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엔지니어 생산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Yes Commander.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작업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데이터 완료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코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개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지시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Yes Commander. 지시 대기 중. 작업 개시.
전부 쓸어버리겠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 대기 중.
전부 쓸어버리겠어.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실행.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실행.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명령 대기 중. 전기능 이상 없음. Yes Commander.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대기 중. Operation 완료되었습니다. 가동. 실행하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Yes Commander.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작업 개시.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진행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엔지니어 생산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대기 중. 작업 진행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지시 대기 중. 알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작업 개시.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명령 실행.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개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개시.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개시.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가져다 주겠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가져다 주겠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지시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Yes Commander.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부족합니다.
가져다 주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실행. 작업 진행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미온이 부족합니다.
가져다 주겠다.
지루한. 빨리 움직여! 공격 준비 완료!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가져다 주겠다.
전투 개시할까요?
데이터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실행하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개시. Yes Commander. 알겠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지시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수신합니다. 작업 대기 중. 데이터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적 탐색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실행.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실행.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온이 부족합니다.
가져다 주겠다.
실행하겠습니다. Yes Commander. 엔지니어 생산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개시. 명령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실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신중하게.
공격 준비 완료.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신중하게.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전부 쓸어버리겠어.
초토화 시켜주지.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명령 대기 중.
신중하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공격 준비 완료. 전방을 살펴라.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승리를 가져다. 전열을 가다듬어라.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전황 보고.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승리를 가져다. 전투 진영. 전열을 가다듬어라. 진격 대기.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전투 진영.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전대원 전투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승리를 가져다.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앞으로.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만간 앞으로. 전투 진영. 전열을 가다듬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만간 앞으로. 전대원 전투 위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진영. 조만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전대원 전투 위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전기능 이상 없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초토화 시켜주지. 전열을 가다듬어라. 승리를 가져다. 승리를 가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알겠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Yes, Commander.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대기 중. 작업 개시. 데이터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실행.
미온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실행하겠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지시 대기 중. 작업 개시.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실행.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실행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전투 개시할까요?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전기능 이상 없음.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실행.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대기 중.
전투 개시할까요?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지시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작업 처리 완료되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진행 완료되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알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알겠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실행. 작업 개시. 작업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Yes Commander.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투 개시할까요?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개시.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작업 진행합니다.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알겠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수신합니다. 알겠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지시 대기 중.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리가 필요합니까? Yes Commander. 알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개시. 알겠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엔지니어 완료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실행. 전기능 이상 없음. 명령 실행. 지시 대기 중. 작업 진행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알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헤비탱크 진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헤비탱크 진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타겟 지정 바람. 발포 명령 대기 중. 발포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지원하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뒤로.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미온이 부족합니다.
빨리 움직여.
한방 먹여주겠어.
미온이 부족합니다.
박살 내주겠어. 알겠습니다. 발포 명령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이씨티 조준 시스템 가동. 전투 명령 대기 중. 공격 타겟 지정 바람. 적을 섬멸하라. 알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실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타겟 지정 바람.
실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